근데 과연 이게 5%로 주식시장 활성화가 가능할까요? 전 잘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절세 탕탕탕! 절세 사냥꾼 택스헌터 김도연 세무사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세무 이슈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아침에 뜨끈뜨끈하게 나온 기사인데요. 어떤 내용이냐면 배당소득 최고세율 당정이 25%로 가닥을 잡았다라는 내용입니다. 아직 개정된 거는 아니에요. 아직 개정된 건 아니고, 저도 세무사니까 우리 정부가 과연 어떻게 세금과 관련된 법안을 나오는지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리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오늘 이러한 내용을 준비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일단 먼저 설명드리기 전에 우리나라 종합소득 관련해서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개인에 대한 소득은요, 총 6가지가 있어요. 6가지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이자, 배당, 근로, 사업, 연금, 기타, 이렇게 6개의 소득이 있습니다. 요 두 개를 합쳐서 우리가 금융소득이라고 하고요. 이번에 다룬 내용이 바로 그 중에 배당소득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먼저 2025년 세제 개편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25%로 가닥을 잡았다라고 했잖아요. 그 관련된 내용이 그 조세특례 제한법을 이제 이렇게 이렇게 개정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해서 개정안이 나왔어요. 아직 개정된 거는 아닙니다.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고배당 기업의 배당소득을 분리과세를 하겠다라는 내용인데요. 여기에서 분리과세가 뭔지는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간단하게 볼게요. 고배당 상장법인의 주주에 대한 배당소득을 이제 분리과세를 하는데, 우리의 최고세율이 이제 3억 원 초과될 경우에는 이 35%란 말이에요. 요거를 25%로 내리는 게 어떻겠냐라고 해서 그 가닥을 잡았다라는 겁니다. 개정 이유를 한번 볼게요. 주식시장 활성화 촉진을 통해서 경제 선순환을 제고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이 개정 이유를 보면, 이게 세금을 좀 줄여줄 테니까 우리 경제를 좀 선순환하자라는 내용인데, 여기 한번 과세표준을 한번 보세요. 적용 세율을 보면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정말 세금이 많이 줄어들 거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35%라는 세율이 이게 너무 높다 보니까 이번에 이제 협의를 통해서 이제 25%로 낮추겠다라고 하는 건데, 본인들도 이제 느낀 거예요. 이러한 것들이 과연 이 선순환을 제고시킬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가졌겠죠. 자, 다음으로 우리가 분리과세가 뭔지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이 6가지 소득을 말씀드리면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종합소득금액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러한 소득금액을 모두 종합을 해서 하나로 합쳐서 세금을 매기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걸 합쳐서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네, 종합소득금액이라고 해요.
이해되셨나요? 즉 누진세율을 적용해서 최대 45%까지 종합과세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소득금액 중에서요, 일부는 분리과세로 끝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분리과세라고 하는 건 뭐냐면 원천징수 세율을 곱해서 그냥 여기에 합산을 안 해버리는 거예요. 원천징수만 하면 끝인 겁니다. 아까 제가 이자와 배당소득을 뭐라 그랬죠? 네, 금융소득이라고 했습니다. 다들 많이 알고 계시죠? 금융소득은 얼마까지 분리과세다? 네, 2천만 원까지 분리과세입니다. 즉 여기에 현재 세율은 14%예요. 14%를 곱해서 세금을 내버리면 280만 원이죠. 280만 원을 내면 끝인 거예요. 이 금융소득은 이 종합소득에 포함되지 않는 겁니다. 여기 나와 있죠? 2천만 원 이하가 14%다 이런 거죠. 근데 여기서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요, 2천만 원에서 만약에 100원이 더 늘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종합소득금액에 포함이 됩니다. 내가 만약에 이 금융소득이 이외에 모든 소득금액을 합해봤더니 45%가 나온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렇다면 이 100원 때문에 이 2천만 원에 대한 세율은 45%가 적용이 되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난 원래 14%만, 이제 2천만 원 이하였으면 14%만 적용을 했으면 끝이었는데 이게 다른 소득금액이랑 합쳐지게 되다 보니까 이 100원 때문에 이 고율의 세율이 적용이 되어버리는 문제점이 생겨버린 거죠. 좀 더 이해가 쉽게 편하시게 제가 종합소득 세율을 가지고 왔어요. 뭐 지금 이렇게 귀속이라고 되어 있지만 작년까지만 해도 이게 귀속이었고 지금 현재도 요 세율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만약에 다른 소득 없이 2천만 원만 있다라고 했을 때 원천징수로 우리가 14%면 끝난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제 과세표준을 봤더니 1,400만 원 이하 같은 경우에는 6%죠. 이런 경우에는 만약에 이제 뭐 금융소득만 있다라고 하면 2천만 원까지는 사실 손실이 맞습니다. 아무튼 만약에 다른 소득이 없이 배당소득만 3억 원 정도가 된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때 만약에 이제 종합소득 세율을 적용을 하게 되면 몇 퍼센트죠? 네, 맞습니다. 40%예요. 그런데 아까 그 개정안에는 몇 퍼센트였죠? 35%였습니다. 5% 차이가 나요. 근데 과연 이 5%로 주식시장 활성화가 가능할까요? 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나온 그 25%로 인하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참 적절한 조치인 것 같습니다. 물론 반대 의견들도 많아요. 이게 부자 감세다. 이 정도 만약에 이 정도 배당을 받는다라고 하는 건 진짜 부자인데 이걸 낮춰준다라고 하는 것은 진짜 무조건 부자 감세다라고 해서 반대 의견이 맞는데, 만약에 진짜 주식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한 세율은 이 정도가 적당히 해 보여요. 그런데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뭐냐면요, 이게 이제 어떻게 변할지는 또 이제 지켜봐야 되겠지만, 이렇게 25%로 낮춘 이유가 이번에 4천, 그 코스피가 4천이 깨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급하게 막 당정 협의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35%에서 25%로 낮추자, 이렇게 너무 주먹구구식처럼 막 자기 마음대로 막 바꾼다라는 느낌이 살짝 좀 들었거든요. 만약에 코스피가 4200에서 이제 4000이 깨지지 않았다라고 하면 이걸 협의를 했을까요? 모르겠어요. 과연 협의를 했을지 안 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조금 잘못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에서 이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아무래도 똑똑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국회의원이라든지 정치하신 분들은 똑똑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좀 더 국민들이나 납세자들의 예측 가능성을 좀 더 확보할 수 있도록 좀 명확한 기준을 좀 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돼요. 아직도 그냥 세법 개정 아니기 때문에 그게 개정으로 바뀌어야지만 이제 효력이 생기거든요. 만약에 명확하게 개정이 되면 제가 다시 한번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만 정정할게요. 이 영상이 목요일날 업로드가 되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기사에 오늘 나온 기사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거는 3일 전에 나온 기사라는 거 양해 부탁드릴게요. 대한민국 모든 납세자가 억울하게 세금을 뺏기지 않는 그날까지 저 택스헌터 김도연 세무사는요, 늘 공부하고 연구하고 탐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